뭐 길게 말 안 해도 <laughs> 믿음이는.
네. 야, 이거 지금 네 타자 연속 탈삼진이거든요.
네. 네. <laughs>
와, 지금 2회를 KKK로 끝냈고요. 3회 선두 타자를 삼진 잡았고
네.
이제 노지훈 선수로 이어집니다.
지훈이는 네, 발이 빨.
지훈이 얘기하기 발이 빠른데 일루 지훈이는 하는데 지훈이가 <laughs> 너무 일찍 쳤어요.
자, 유창현 쇼 나이스.
유격수 땅볼로 물러납니다.
네.
야, 이거 뭐
저희들이 수비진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애들이 잘해요. 네, 잘합니다, 야구.
진짜 수비도 좋고 일단 선발 투수들이 양팀 기가 막힙니다, 정말.
네.
이제 9번 타자로 이어지는데 정지원 선수입니다. 6학년 163cm의 신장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저희 정지원 선수는 다리도 빠르고 그리고 타구 스피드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효제초 어린이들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믿음이 공을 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지금까지는 아무도 못 쳤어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맞아야 타구 스피드가 나오는데 맞지를 않으니까.
그렇죠. 야, 지금까지 퍼펙트인데요.
네네.
이번 아웃카운트 하나만 더 잡으면 3이닝 퍼펙트로 내려오는 상황이 됩니다. 3구 3! 1 and 2! 야, 투수전입니다.
아, 오늘 믿음이가 긁히는 날이네요. <laughs>
<laughs> 노지민은 노히트. 최믿음은 과연 어떠한 기록일까요? 1 and 2! 스윙 삼진! 퍼펙트 3이닝!
좀. <laughs> 네.
<laughs> 자, 효재와 사단 3회까지 0대0입니다.